안녕하세요. 저는 십오 년차 직장인입니다. 정확히는 십이 년 동안 직장생활로 모은 자산을 삼 년 만에 순자산 열 배로 만든 직장인입니다. 월급 받으며 악착같이 모아도 대출받아 마련한 소형 주거 아파트가 전부였는데 그 후 어떻게 삼 년 만에 순자산 열 배가 되었을까요? 십이 년 동안 저는 이렇게 돈을 모았습니다. 오직 근로소득만으로 부자가 되려고 하였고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불과 얼마 전까지 중소기업 현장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하루 열두 시간씩 일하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회사에서 보내는 기술직 업무였습니다. 주 오 일째 근무긴 했지만 주말 특근비를 벌기 위해서 매주 토요일에 대부분은 근무를 했고 한 달에 한 번쯤은 일요일도 근무하는 날도 있었습니다. 저는 단 하나의 파이프라인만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은 오직 근로소득이었기 때문에 저의 대부분의 시간을 돈과 맞바꾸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저는 부자가 되고 싶었고 돈을 많이 벌고 싶었습니다. 십이 년을 평범한 직장인으로 열심히 일했어도 저는 여전히 부자가 되고 싶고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생각뿐 상황이 크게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그 누구보다 성실히 일하면서 선저축 후 지출을 실행했지만 저는 여전히 똑같았습니다. 이쯤 되니 의문이 생겼습니다. 내 시간의 대부분을 일만 하면서 보냈는데 왜 나아지는 게 없는 걸까? 막연히 내가 현재 벌어들이고 있는 수입이 한정적이니 지출을 더 줄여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조금씩 소비를 줄였습니다. 가장 먼저는 의료비를 줄이고 식비도 줄이면서 그냥 당시 나름 아낄 수 있는 방법을 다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들어오는 돈이 한정적이니 지출을 최대한 줄이는 것으로 조금씩 더 자산을 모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러던 순간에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부자가 되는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만 다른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라곤 아끼고 저축하면서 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며 저를 더 다그쳤습니다. 인생은 정말 우연한 기회로 변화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하고 집에 와서 재밌는 유튜브를 보면 마무리하는 게 그 당시 저의 유일한 휴식이었습니다. 늘 재밌는 영상 위주로 봤는데 그날은 평소에 보던 영상이 아닌 책에 대한 영상, 독서의 중요성을 설명해주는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 영상을 왜 클릭하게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영상은 제게 많은 부자들이 독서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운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었지만 큰 변화는 두려운 저에게 그냥 책 읽기만 하면 된다는 영상은 저에게 한 번은 도전해 볼 만하다고 생각이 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책을 읽어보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진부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맞습니다. 저의 첫 변화는 책 한 권 읽기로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책 한 권을 읽으려 수없이 노력했습니다.
정말 부끄럽지만 그 한 권을 읽기 위해서 매일 밤 졸음과 싸워가면서 며칠을 고생하며 겨우 읽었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책을 떼는 순간 다음 책, 그리고 다음 책 열 권, 스무 권 생각보다 쉽게 읽어나가게 되었습니다. 책은 자연스럽게 저의 관심 가는 강의 듣기로 이어졌고 현장직 노동자인 저의 순자산은 삼 년 만에 열 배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세상에는 근로소득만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평범한 직장인들은 십오 년을 직장인으로 근무하더라도 부자가 되기는 힘든 게 현실입니다. 근로소득 단 하나의 파이프라인만으로도 원하는 삶을 살아가기 어려운 것도 현실입니다. 평범하고 대단하지 않던 제가 어떻게 삼 년 만에 순자산 열 배가 되고 바라던 직장에 들어가고 꿈꾸는 미래에 다가갈 수 있게 되었는지 그 방법을 앞으로 제 채널을 통해서 하나씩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